안녕하세요. 정책 이슈를 깊이 있게 전달하는 찬마루 현기자입니다. 오늘은 요즘 가장 많이 도는 말, 정년 연장 법안이 막혔다. 육십구 년생부터 정년이 늘어난다. 정년 연장 대신 재고용으로 간다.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현재 정년 육십오 세 연장은 방향성 논의는 계속되지만 연내 통과가 확정된 상태는 아닙니다. 지금은 협상이 난항이고 여러 안이 동시에 테이블 위에 올라가 있는 진행형 뉴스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정년 이야기가 뜨거워졌느냐? 핵심은 소득 공백입니다. 국민연금은 출생연도에 따라 수급 개시 연령이 올라가면서 천구백육십구 년생부터는 육십오 세가 되어야 연금을 받는 구조가 됩니다. 그런데 현실의 법정 정년은 육십 세에 묶여있다 보니 육십 세에 퇴직하면 연금까지 몇 년이 비는 구간이 생깁니다. 이 구간을 어떻게 메울 거냐가 정년 연장 논쟁의 출발점입니다. 여기서 첫 번째 오해를 바로 잡아야 합니다. 정년 육십오 세는 목표처럼 이야기되지만 어떤 속도로 어떤 방식으로 올리느냐가 아직 하나로 정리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언론과 국회 논의에서 크게 두 개의 축이 함께 돌고 있습니다. 첫 번째 축은 비교적 단순한 단계 인상 로드맵입니다. 언론에서 자주 정리하는 방식인데 이천이십칠 년부터 정년을 육십삼 세로 올리고 이천이십팔 년부터 이천삼십이 년까지는 육십사 세, 이천삼십삼 년부터 육십오 세로 단계적으로 확대된다는 설명이 반복됩니다. 이 계산으로 가면 기사에서는 천구백육십칠 년생부터 변화의 영향을 받기 시작하고 천구백칠십 년생 이후는 육십오 세 체제를 전면 적용받을 수 있다고도 설명합니다. 즉, 이 로드맵만 놓고 보면 육십구 년생부터 확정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육십구 년생은 중간 구간에 걸리는 세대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축은 최근 가장 뜨겁게 보도되는 정년 연장과 재고용을 결합한 혼합안입니다. 민주당 정년 연장 특별위원회 논의에서 정년을 단계적으로 올리되 육십오 세가 되기 전에 정년에 도달하는 사람은 퇴직 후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재고용으로 공백을 메우는 방식이 함께 제시됐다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재고용은 정년이 늘었다는 느낌과 달리 퇴직 후 회사와 새 근로계약을 맺는 방식으로 운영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노사 간에 민감합니다.
이 혼합안은 세 개 시나리오로 정리돼 보도됩니다. 첫째 안은 이천이십팔 년에 시작해서 이천삼십육 년에 육십오 세에 도달하는 방식입니다. 둘째 안은 이천이십구 년에 시작해 이천삼십구 년에 육십오 세에 도달하는 방식이고, 육십일 세와 육십이 세 구간은 삼 년에 일 년씩, 육십삼 세와 육십사 세 구간은 이 년에 일 년씩 올리는 구조로 설명됩니다. 셋째 안은 이천이십구 년에 시작해서 이천사십일 년에 육십오 세에 도달하는 더 긴 안입니다. 그리고 공통으로 육십오 세가 되기 전 정년에 도달하는 사람은 퇴직 후 일 년에서 이 년 재고용을 병행하는 구상이 같이 언급됩니다. 그럼 여기서 두 번째 오해가 나옵니다. 육십구 년생부터 연장된다더라는 말입니다. 이건 정부가 육십구 년생부터라고 확정 발표를 했다는 뜻이 아니라 언론이 이해를 돕기 위해 육십구 년생 김부장 같은 대표 사례로 시나리오를 설명하면서 퍼진 표현입니다. 특히 둘째 안 같은 시나리오를 놓고 출생 연도별로 계산표를 만들어 설명하면 천구백육십구 년생이 자주 등장하는데 그 자체가 확정표는 아닙니다. 지금은 어디까지나 제시안과 보도 설명의 영역이고 최종안이 무엇으로 정리되는지에 따라 적용 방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왜 협상이 막히느냐? 핵심은 임금과 고용 형태입니다. 노동계는 법정 정년 자체를 올려 고용을 유지하는 방향을 강하게 요구하는 경향이 있고, 경영계는 재고용과 임금체계 개편을 묶어 부담을 줄이려는 흐름이 강하다는 보도가 이어집니다. 재고용은 겉으로는 더 오래 일하는 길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새 계약을 쓰면서 임금이 조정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노동계 반발이 큰 쟁점으로 부각됩니다. 여기에 청년 고용과 세대 갈등 문제까지 맞물리면서 연내 입법이 불투명하다는 말이 계속 나옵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중장년 시청자분들, 그래서 나는 뭘 보면 되느냐가 남죠. 오늘은 딱 세 가지 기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정년 육십오 세는 방향성 논의는 크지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현재 확정 입법으로 끝난 이야기는 아닙니다. 둘째, 육십구 년생부터 확정은 확정 문장이 아니라 보도에서 이해를 돕는 설명 프레임일 가능성이 큽니다. 셋째, 정년이 늘어난다고 해서 지금 월급과 계약이 그대로 이어진다고 단정하면 위험합니다. 재고용이 섞이면 계약과 임금 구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편에서 지금 가장 많이 언급되는 로드맵 두 가지 기준으로 천구백육십칠 년생, 천구백육십구 년생, 천구백칠십 년생 이후가 기사 설명상 어떻게 갈릴 수 있는지 확정표가 아니라 이해표로 정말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찬마루 현기자였습니다.